종필 씨가 해보시죠.
열둘. 일마다 머물려 남겨서 다 채우지 않으리라 생각하면 문득 조물주도 미워하지 않으며 귀신도 해를 끼치지 않아. 만약 일마다 반드시 가득 채우길 구하며 공로마다 반드시 가득 차 넘치길 구하는 것은 안으로부터 별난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반드시 바깥으로부터 우환을 불러들여.
나를 갖다가 꺼려하지를 않아. 별로. 또 귀신도 불능손하여 귀신도 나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아. 근데 약 어필 구만이며 만약 일, 일마다 필 반드시 구만, 그것을 꽉 살만짜입니까? 꽉 채우기를 구하고 공필 구영자요. 또 공마다 반드시, 이것도 찰영자죠. 차기를 구한다면 이런 경우는 불생 내변이면 필소, 무엇을 낳지 않으면 필소 반드시 무엇을 불러온다. 이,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 어, 이렇게 좀 기억을 이렇게, 아, 요런 식으로 받는구나. 불생, 불기, 부작 그 일어나지 않으면 필소 반드시 소 불러들인다. 필치 반드시 이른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어, 생각하시면 돼요. 내변 안에서 별난이 불생 일어나지 않을 경우 필소외우야 반드시 바깥으로부터 우한 근심이 소. 소는 우리가 부를 소자거든요. 그것을 불러들이는 게예요. 즉 무슨 소리예요? 너무 뭐든지 간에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우리는 그 삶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걸 자꾸만 공부해서 배워요. 배우는데 그 이렇게 내 기량이라든가 이런 것을 갖다가 완벽을 기하는 것이 진짜 좋죠. 근데 문제는 그런 완벽한 기량을 갖고 그 무슨 공연을 하건 또는 그 어, 어떤 사업을 벌리건 뭘 하게 되면 또 그것까지도 막 그러길 바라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거는 곤란하다는 거죠.
그 그럴 경우에 반드시 내변이나 외후가 일어난다. 이 그 뭐 이런 것은 뭐 내후 외환이라고 해도 되고 뭐 그 외후 내환이라고 해도 되고 뭐 이게 상관은 없죠. 그러니까 속에서 터지든지 아니면 밖에서 뭔가 쳐들어오든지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된다. <coughs> 그 우리가 이런 일들을 정말 굉장히 많이 저질러요, 살면서 보면. 자, 그러니 그 이, 이, 이렇게 그 하지 않을 수 있게 살아야 되겠죠. 자, 그 또 읽어보세요.
오늘 하루 좋아요. 오늘 하루 행복해요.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뱃속을 채우는 밥술 몇 수저 우물거리고요. 목젖을 적셔 내리는 찬물이 간질간질하지요. 아랫도리 달랑 가린 입성 있고요. 맨살 웃통을 간지르는 서늘함이 감돌지요. 심심함을 더하는 공기가 집안을 떠돌고요. 머릿속을 비우는 맑은 바람이 불지요. 뭐 그렇지요. 거지로 살아가는 하루하루. 천상에서 군림하는 옥황상제의 삶보다 낫네요. 금은보화 악취 내치는 조약돌 주먹돌 주무르고요. 절세가인 무시하는 들꽃의 요염함에 끌리고요. 유소불위 권력을 업신여기는 가을서리 추상의 호령서지요. 숨을 뱉고 마시니 즐거워요. 눈물을 흘릴 수 있어 기뻐요. 움직일 수 있어 행복, 축복이에요. 불러주어 감사해요. 잊어주어 더욱 감사해요. 숨쉬고 산다 하여 사는 것은 아니고요. 삶이란 죽음에 연결되어 삶이란 죽음이더이다. 더함에서 줄임으로, 가짐에서 버림으로, 채움에서 비움으로, 그렇게 움직임에서 멈춤으로, 삶에서 죽음으로, 순간에서 영원으로 그렇게. 진정 삶이란 진정 죽음이에요. 줄이다 버리다 비워서야 영원으로 안녕하는, 쌓아가는 채워가는 어지러운 삶의 무덤. 욕망으로 살아감은 욕망의 무덤이에요.
쥔 게 아무것도 없는 죽음은 삶의 순수한 결정. 무욕의 죽음은 무욕의 삶이에요. 순간을 영원히 벼랑 끝에서 온몸을 내던지는 찰나의 삶을 살, 살아요. 아픔도 괴로움도 두려움도 지우는 그 따위에 더럽히지 않는 찰나의 삶을 살아요.
네. 자, 그, 그 다음 기복 씨가 해보시죠.
열셋.
네.
배부른 뒤에 맛에 대한 생각하면 질고, 짙고 싱거운 경계조차 모두 사라져. 관계한 뒤에 성교에 대한 생각하면 사내 계집 생각마저 다 끊어져. 그러므로 사람이 늘 일을 치른 뒤의 뉘우침으로 일에 앞서 어리석음을 깨트리면 본성을 안정하여 어떤 움직임에도 무겁지 않음이 없어.
삼이면
포후의 삶이면
즉 농담 지경이
즉 농담 지경이 도소요.
도소요. 색후의 사음이면
색후의 사음이면
즉 남녀 지견이
즉 남녀 지견이
진절이라.
진절이라.
고로이니
고로이니
상희 사후지 회오로
상이 사우지 해오로
파 림사지 침이면
파 림사지 침이면
즉 성정하여
즉 성정하여
이동 무불정이라.
이정 이동 무불지정이라.
그 너무 짰나 아니면 너무 싱거웠나 한 그런 경계가 도소 모두 사라져버려. 우리가 배고플 때의 맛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지, 배고프고 나면 맛에 대한 생각이 사라진다는 그런 말이죠. 마찬가지로 또 색후의 사음이면 우리가 색, 그, 이, 여기서 이제 그, 이제 성교, 섹스 그런 거죠. 그런 것을 가진 뒤에 사음, 그 음란한 짓을 생각해 보면, 그리고 그, 막 그냥 그, 이 색정에 막 그, 그 욕구에, 아유, 말하자면 어떤 구멍이든, 어? 어떤 작대기든 막 이렇게 찾을 때의 일이지, 막상 관계를 맺고 나면 사실 별 볼 일 없거든요. 이제 그, 그 얘기. 그, 그 관계한 뒤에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 남녀지견이, 아이고, 사내니 계집이니 하는 뭐 그런 그 이 우리가 보는 거, 그, 그런 것이 진저리가 다 끊어져 버려요. 아이고, 사내비, 저건 사내네, 저건 계집이네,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싹 사라져 버려요. 그러므로 인이 사람이 늘상 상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사우지해오로 어떤 일이 끝난 뒤에 뉘우치는 것을 갖고서 이 식당에 가서 뭘 먹었어? 아, 근데 먹어보니까 아, 여기 너무 너무 짜. <laughs> 말하자면 아, 여기는 그냥 밑반찬이 그 너무 불성실해. 말하자면 우, 우리가 그 밥 먹으러 가서 알지 않습니까? 그 이렇게 그 그렇게 늘 먹고 나면 아, 이, 야, 이 집은 다시 가면 안 되겠네. 뭐 이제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 늘 일 치룬 뒤의 뉘우침을 갖고서 어떻게 하느냐? 파 깨트려야 돼요. 림사지침이 일에 나아갔을 때. 그러니까 내가 조금 있다가 저녁 먹으러 가면 그 저녁 먹으러 가는 그게 임사죠. 그 밥 먹으러 가는 일로 나아가는 거, 그게 임사예요. 그 일로 나아가는 것의 침이 어리석을 치, 어리석을 미, 어지러울 미. 그, 그, 그것을 우리가 깨트린다면 사람들이 보면 뭐 넘들 얘기할 것 없이 제, 제가 그렇거든요. 뭐 어떤 일을 탁 하려고 하면 뭐 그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막 동원해요. 근데 그 일을 할 수 없는 다른 것들은 생각을 안 해. 그런가 하면 그 일을 해나갈 때에 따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필요한 것들, 문제들, 이런 것들을 잘 돌아보질 않아요. 그냥 그 일을 하고, 야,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성취할 것이지? 그 내가 어떤 높이에 이르겠지? 이것만 생각하는. 바로 그러, 그, 그게 어리석은 거죠, 사실은. 이게, 이게 바로 그런 것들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딱 저지르기 전에 그, 그, 이렇게 어리석음을 깨는 것은 어떤 거냐? 내가 이전에 이미 일을 해봤거든. <laughs> 내가 이전에 밥을 먹어봤거든. 내가 이전에 끙아를 해봤거든. 그러니까 그런 경험했을 때에, 아, 요런 건 내가 반성해. 요런 건 좀 뭐 그래. 그런 것을 우리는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런 거로 내가 요번 일을 할 때, 아, 이번 일은 할 때는 내가 이런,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되겠지. 내가 이런 거 이런 걸 좀 더 잘 갖춰놓고 해야 되겠지. 내가 이런 이런 지원을 분명하게 그 확답을 받고 해야 되겠지. 또는 확인을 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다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늘 일치룬 뒤의 뉘우침으로 일로 나, 나아가기 전에 그 어리석음을 깨트릴 수 있다면 그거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성정이요. 우리의 본성이 안정이 돼요. 그러면은 이 동 어떻게 움직이든 동 어떻게 움직이던 간에 무불 뭐뭐하지 않음이 없어. 정 올바르지 않음이 없어. 그, 그, 그렇게 한다면 이, 이, 그, 어, 이, 그, 그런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계획을 잘 세우고 준비를 잘하고 이런 거, 어, 그런 것을 지금 여기서 얘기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본성, 우리의 성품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안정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할 때에 내 본성이나 성품이 안정되지 않았다면, 안정되지 않다면 그건 굉장히 고려해 봐야 돼요. 그것은 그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그 우리가 고려해 봐야 돼요.
늦은 저녁 금호강, 금호강가 카페에서 흰 입김이 차가운 어둠 속에서 하얗게 토해지고 커피마저 그렇게 뜨거운 입김을 뿜어, 뿜어댔는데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었어. 몸 섞은 마음이 입술로 짐승처럼 내뱉고 내뱉는 질뻔한 사랑의 언어를 듣고 싶어졌어. 색색의 뇌물이라도 쓰고 싶었어. 싶어졌어. 사랑의 잔을 채우고 토해낸 언어 뒤에 몸을 숨기고 싶진 않아졌어. 새삼스레 마음을 잃고 배타하고 싶지 않아졌어. 정수리의 뜨거운 물벼락처럼 그 뜨거운 언어들을 듣고 싶어졌어. 내가 그렇게 좋아? 라며 던지던 농담 말고 정말 사랑해. 앵채꽃 같은 얼굴로 그 향기로 그렇게 말하고 싶어졌어. 농담이 아니야. 소요유의 농담이 아니야.
네, 이 그, 그 대구 사시는 그 분인데요. 뭐 저랑 그 나이가 비슷할 거예요. 근데 물론 만나 뵈지는 못했죠. 그 이렇게 이 그 다음 블로그 예, 그 통해서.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이분도 거의 이렇게 활동을 안 하시더라고요. 한 이 년 전부터. 근데 그 전에 그 제가 이제 이천십사 년에 블로그 열고 그러면서 그 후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렇게 다른 분들 블로그도 가보고 이제 주로 저, 제 블로그를 방문한 분들한테서 이제 들리는데요. 근데 그 예의상 전 그걸 예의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렇게 예, 들-, 들렸을 때 그 만난 블로거 중에 한 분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저는 이, 이 소요유라는 분의 이렇게 써놓은 것을 보면요, 굉장히 자극을 받아요. 다른 분들의 글은 별로 그런 걸 못 느끼는데 이 소요유라는 사람 거를 보면, 제가 이 소유, 소요유라는 그 여성분의 글을 처음 봤을 때는 아이고 참 이상하다 그랬었어요. 근데 한 일 년쯤 지났을까? 어, 어느 날 그, 그, 그분 거 이렇게 보면서 아, 굉장히 자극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이, 그, 물론 이제 저랑 얘기하는 게 굉장히 다른데, 그래서 제가 쓴 글에 보면 이분이 쓴 그 블로그의 글을 보고 제, 제가 거기에 답을 한다고 할까? 아니면 내가 반응을 보인다고 할까? 하는 그런 글들을 좀 몇 개 썼어요. 그래서 아, 이, 이 묘하게도 그 저를 갖다가 뭐라고 할까? 이 그 어떤 감정을 갖다 이끈다든가, 어, 어떤 그런, 음, 음, 상대가 있구나라는 걸 확실히 이렇게 이 블로그를 통해서 그 느꼈어요. 그, 그런 몇 분 중에 한 분인데요. 어, 그래요. 제가 그, 이, 그, 이 미국 드라마 중에서 그 굉장히 이렇게 뭐라고 할까, 그 드라마를 보면 무지무지 글을 쓰고 싶어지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웃으시겠지만 전 반지의 제왕을 보는 거예요. 그 The Games, The Game of Thrones 그런가요? 그 왕좌의 게임을 보면 막 글을 쓰고 싶어지는 거예요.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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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그, 그 뭐라고 할까, 그 어떤 미래 소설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그, 그 어떤, 예, 막 그런 걸 막 굉장히 쓰고 싶어져요. 그 어떤 대서사시? 예, 그거, 그것을. 그, 그, 그런, 그런 것들이, 근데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 왕좌의 게임을 여러 번 봤어요. 그, 그, 그 굉장히 길거든요. 왕좌의 게임. 무지긴데, 굉장히 긴데, 그 여러 번 봤어요.
뭐 그럴 때마다 막 피가 끓는다고 할까요? 막 글 쓰고 싶어서 어, 막 어쩔 줄 몰라요. 아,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